소다, 안녕하세요. 소보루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더푸리빌리지 다꾸템들을 소개하고 다꾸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큰 떡 메모지는요, 제 손바닥보다 큰 사이즈고요. 보라색, 핑크색 조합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커다란 말풍선 그림이 있는 이 메모지도 귀엽지 않나요? 큰 사이즈고요. 두께도 두꺼운 편이에요. 이 메모지는요, 떡메 중에서 뭔가 주인공 캐릭터 느낌인데요. 색감이랑 그림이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이번에 사이즈가 작은 미니 떡메인데요. 더푸리빌리지 떡메는 특이하게 전부 옆으로 넘기는 메모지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색감은 블루, 그린, 화이트가 주된 색감인 것 같고요. 분홍이랑 보라 색감도 있어요. 그래서 다꾸를 했을 때 비비드하고 뭔가 쨍한 색감이라기보다는 산뜻하고 시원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소다님들 중에서 한 분이 떡메만 가지고 다꾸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떡메랑 스티커랑 같이 붙여서 키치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최근에 이런 떡메를 활용해서 다꾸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정말 재밌더라고요. 캐릭터 스티커를 붙이는 것도 재밌지만 떡메나 미니 엽서 같은 걸로 와글와글하고 색감도 화려하게 꾸미다 보면 뭔가 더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에요. 물론 배치나 색조합이 좀 어렵긴 한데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이 미니 떡메는 보라색이고요. 아까 큰 사이즈에 있는 캐릭터와 같은 그림이 있네요. 와, 이것도 정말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하트랑 장미가 정말 귀엽네요. 더푸리빌리지 미니 떡메는요, 1,800원 정도 했던 것 같고 큰 건 2,700원 정도 했는데요. 10% 할인 행사를 하더라고요. 요즘에 키치다꾸 하면서 정말 마음에 든 브랜드가 있는데요. 비비드 미드나잇이랑 요 더푸리빌리지 제품이에요. 이번 영상 맨 앞부분에 제가 잠시 소개했던 다이어리 중에 비비드 미드나잇으로 꾸민 다꾸가 있는데요. 색감이 정말 선명하고 캐릭터도 독특해서 다꾸할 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정말 귀엽고 마음에 드네요. 특히 파란색으로 테두리를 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아까 큰 메모지랑 이 중간 사이즈 메모지랑 같은 캐릭터 그림이에요. 와, 이것도 하트가 정말 귀엽죠? 그림이 심플한데 예쁜 것 같아요.
이건 파랑이랑 보라색 그리고 그림이 들어갔는데요. 색조합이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스티커를 한번 볼게요. 반짝반짝 홀로그램 버전이고요. 핑크빛 화려한 색감의 말과 그리고 케이크 그림이 있어요. 좀 더 다양한 색감이 들어간 하트 스티커랑 그리고 레터링 스티커가 있는데요. 짙은 남색 바탕지가 예쁘네요. 그리고 큰 리본을 하고 있는 이 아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건 크기가 좀 작은 스티커인데요. 한번 바탕지를 살짝 뜯어볼게요. 네, 이런 느낌이에요. 네, 이건 식물 스티커고요. 이건 뒷대지인데 말풍선 그림이 이뻐서 제가 버리지 않고 활용해 볼게요. 이 거트거트 스티커로도 오늘 다꾸에 한번 붙여볼게요. 네, 이건 미니 엽서고요. 뒷면의 색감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건 뭔가 봄 느낌이 나는 엽서예요. 자, 그럼 더푸리빌리지 떡매랑 스티커로 오늘의 다꾸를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거트거트 캐릭터가 있는 메모지를 양쪽에 붙여주고요. 큰 메모지는 밑에 그림을 손으로 찢어서 나누어 볼게요. 저도 오늘 다꾸가 기대하는 만큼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나누어서 좀 더 아래에 붙여줄게요. 이게 배치가 어렵더라고요. 메인은 이런 식으로 붙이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배치를 할지, 그리고 떡매는 어떤 걸로 붙일지 아직 정하지는 못했는데요. 다양하게 한번 시도를 해보고 가장 어울리는 것으로 선택을 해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은 한 오후 3시 정도 됐고요. 창밖으로 매미 소리가 엄청 시끄럽게 들리는데요. 더위가 한풀 꺾였는지 이제 밤에는 좀 선선하더라고요. 소다님들은 올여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최근에 가족들과 물놀이를 갔다 왔고요. 처음으로 방수 마스크를 쓰고 물놀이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하바나라고 해서 평상도 대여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또 그늘에서 푹 쉬기도 했는데요. 좀 음악 소리가 커서 그거 빼고는 재밌게 잘 놀다 온 것 같아요.
지금 다양한 색감을 넣어서 꾸며보려고 떡매를 잘라서 맨 아래에 붙여주고 있어요. 제가 귀가 약해서 소음이나 큰 소리가 나는 곳을 피하라고 의사쌤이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집 근처도 공사 중이라 낮에 엄청 시끄럽고요. 제가 갔던 이 물놀이장도 음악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좀 신경이 쓰이긴 했어요. 그리고 귀가 많이 좋아졌다가 제가 요번에 운동을 하면서 땀을 엄청 흘렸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또 귀가 먹먹하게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게 됐어요. 그랬더니 의사쌤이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을 하면 안 된대요. 헉! 왜냐면 귀에 액체가 있는데 그 소량의 액체가 마르면 부어오른대요. 그러니까 저는 물을 엄청 많이 마셔야 하고 될 수 있으면 땀을 많이 흘리는 운동을 피해야 한대요. 저는 그것을 모르고 땀을 막 흘리면서 운동을 했죠. 지금 다시 약 먹고 좋아졌으니까 소다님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른쪽 아래에 모난베어 떡매를 가위로 오려서 붙여줬고요. 이 핑크 머리를 하고 있는 요 아이를 붙여줄 거예요. 제가 몸에 이런 이상이 생기다 보니 아, 내가 너무 무리했나? 유튜버를 그만둬야 되나? 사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런데 존스 홉킨스 소아정신과 지나영 교수님의 유튜브 강연을 우연히 듣게 됐는데 그 강의를 듣고 저는 좀 많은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그분은 미국에서 의사 자격증을 따고 유명한 정신과 의사가 됐는데요. 몸에 자율신경계 장애로 난치병을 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력이 항상 바닥이에요. 충전을 100% 하고 나면 금세 10%, 5%가 된다고 해야 하나? 그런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에게 체력 배터리가 지금 10%밖에 안 남았다면 여러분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세요? 그 질문에 저는 다꾸하면서 글을 쓰고 힐링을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 포기하면 안 되지. <laughs> 지금 저는 화려한 키치다꾸를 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제 유튜브에 드디어 광고가 뜨는 거예요. 뭐지? 그런데 그걸 딱 보는 순간 막 의욕심도 생기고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소보루다꾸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소다님들이 계셔서 저는 정말 행복하답니다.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네, 이번 영상은 더푸리빌리지 다꾸템으로 키치다꾸를 해봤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강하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